안녕하십니까, 인간 백모열입니다.
인간 박정환입니다.
자, 오늘은 머리하자 컨텐츠. 오늘 머리 어떻게 할까요?
머리 삭발하겠습니다.
삭발 오케이. 몇 미리?
3mm 바로 가죠.
3mm 바로 가지. 남자는 그거 알지? 빠꾸 없는 거. <laughs> 머리 어떻게 자를까?
그때 그 컨셉 유지할게요.
어떤 거? 짧게?
앞머리 길게 하고 이제 slick back으로
어. 넘기고 옆에 몇 미리 할까 그럼 오늘?
옆에 그냥 다운으로 내릴까요?
네, 그래도 돼.
네.
길이 좀 살리면서.
저 그러면 다운으로 내리겠습니다.
그냥 최대한 좀 살리면서 면도만 하고 눌러도 될 것 같거든.
예.
하고 좀 기장 다 살리고 전체적으로 가볍게 그렇게 해서 slick back으로 들어갈게요.
예. 아싸.
자, 머리 자르기 전 날카로운 눈빛과 날카로운 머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냥 해야지.
아, 그렇지. 그냥 해야지. 자존심이 어딨냐, 돈 앞에.
저는 진짜 개가 될 것 같아요.
아, 나도 돈 앞에서는 진짜 개지. 사람이 어쩔 수 없는 게 돈 앞에선 참 정직해지던데 나는.
그렇죠. 저는
어. 근데 돈은 내 생각인데 얼마나 버느냐는 간절함에 비례하는 것 같아. 많이 벌려면은 결국에는 간절해져야 되는 게 사실이니까. 이 머릿결 왜 이러노?
잘 모르겠습니다.
빠삐용 느낌인데?
빠삐용이요?
어, 빠삐용 몰라?
예.
빠삐용 그 강아지인데 귀 쫑긋한 강아지. <laughs> 약간 빠삐용 머릿결이네.
빠삐용.
아, 진짜 빠삐용을 몰라?
예.
빠삐용 개 귀엽게 생겼다고.
그 원래 그 종 이름이 빠삐용이에요.
어, 종 이름이 파피용.
아, 그래요?
어.
저 프랑스 친구인가 보네요.
그건 난 모르겠다. 물어봐야 될걸. 어느 녀석인지 나도 잘 모르겠네.
저희 귀산 언제 갑니까, 형님?
귀산? 언제 갈까? 가자, 가자 해야 가지.
저 최근에 갔다 왔는데 되게 조용하더라고요.
어. 조용할 때 가야지. 근데 네가 그 주말밖에 시간 안 되잖아.
형 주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말은 좀 빡빡하지, 나도.
형 시즌 언제부터 들어가세요?
시즌 나 좀 아직 남았지.
6월?
6월, 아니다. 한 7월부터 들어가도 될 것 같기도 해. 이제 시합 준비해야 되니까 니나 내나. 같이 body check 봐주고. 그런 거 하는 거 되게 부럽더라. 크루 만들어서 같이 시합 준비하면서 막 몸 체크도 해주고 같이 운동하고 되게 재밌어 보이고 좀 좋아 보이더라고 내 눈엔.
아, 약간 동아리 느낌이네요.
어, 그지 그지.
저 형 그거 봤어요.
뭐?
최근 영상.
뭐?
이제 과감한 도전하셨던데요.
뭐? 과감한 도전이 뭔데?
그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laughs> <laughs> 나 대출?
대출, 아, 대출. 네.
아, 그나 통장에 2,000원밖에 없어서 받은 거지. <laughs> 아니, 돈이 없으니까 대출을 받았지. 왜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예?
<laughs> 아니, 통장에 2,000원밖에 없으니까 살라고 받은 거지.
에이.
나 오늘 그 서류 도장 찍을 거 있었는데 인주 살 돈 없어서 보드마카로 찍었어.
아, 그게 형이었어요?
어, 난데? <laughs> 아, 거기는
저도 땡길까요?
니 뭐 대출?
네.
통장에 얼마 있는데 니?
저 2,500원이요.
아, 그러면 아직 좀 더 있다 해. <laughs> 2,000원, 2,500원이면 아직 살만하다.
얼마 정도 해야지 할 수 있습니까, 형님?
2,500원이면은 한 500원 더 쓰고 한 2,000원쯤 남았을 때 하면 되지 왜?
근데 형한테 1,000원만 빌려주세요 하면 빌려주세요.
아, 난 빌려주지.
<laughs> 2,000원.
야, 내 모든 걸 주는 거지 그럼 니한테. <laughs> 이번에 시합 뛰면 목표가 뭐임?
저요?
음.
그냥 참가했다. 내가 살아있다.
참가했다, 내가 살아있다.
네.
아, 약한데.
약해요?
어.
저 그냥 관심 받고 싶어요.
그러려면 성적을 내야지.
어, 그러면 다 잡아먹겠다.
어, 그치, 그치. 다 죽이겠다.
근데 막 제가 못할 거란 확신은 없어요.
어,
적어도 뭐라도 그 목에 걸고 나오자.
음. 어, 뭐라도 걸고 나오지 않겠다.
그리고 그걸 해보고 싶어요.
음. 뭐?
제가 몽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몽쉘을 참다가 딱 메달 걸고 몽쉘 한 입 딱 하는 그런 진짜 도파민 터질 것 같습니다.
음. 아, 장난 아니지. 그 시합 끝나고 뭐 먹으면 진짜 짜릿하거든.
네.
이번 목표는 프로다. 따면은 내 바로 집 잘게.
바로, 바로 녹화하겠습니다, 형님.
어, 바로 집 잘게. 질질 짜고 있을게.
와, 그러면 형님 프로 카드 따면은 제 주변에는 프로 보디빌더가 있는 거네요?
음, 음. 어, 그렇겠지?
와,
근데 이제 막 엄청 큰 단체의 프로는 아니고 그냥 내추럴에서 조금 괜찮은 단체에서 프로 따는 거니까.
그래도 도전해서 성취했다는 것 자체가 큰 거니까.
음, 재밌다, 애가.
그렇죠.
내년엔 네가 프로 따면 되겠다. <laughs> 자, 오늘도 손님하고 니코니코 하러 왔습니다. 시원하게 한 대 빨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자, 천천히 누워보시고요. 오, 괜찮나?
예. 이 구도가 너무 폭력적인데?
폭력적이라고?
구도가 폭력적이네.
괜찮다. 우리가 폭력적인 남자들이다, 이거.
아, 저는 sweet guy입니다.
누가?
저요.
자꾸 니만 살아가려고 그렇게 포장하지 마세요.
<laughs> 우리 집 본가에 있는 강아지 이름도 엘레강스한데. <laughs> 욤스타치오 레비오사.
해리포터 마법사 이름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강아지 이름이야.
오, 이야, 오.
어. 줄여서 요미.
그 행님 집에 있는 고양이는 흥동이잖아요.
음. 어.
<laughs>
흥동이, 희동이. 흥동 살아서 흥동이.
희동이는 종이 뭐예요?
희동이 스트릿 파이터.
아, 길고양이.
음. 음. 희동이 스트리트 출신이다, 이거.
어, 방금 진짜 그 종이 있는 줄 알았대요.
아, 스트릿 파이터? <laughs> 약간 시고르 자브처럼?
시골 잡종.
어.
형님, 저도 어떻게 안 됩니까?
뭐?
저도 뭐 어떻게 입양 안 됩니까?
네 입양 되지? 입양해줄까?
예.
어, 알겠다. 우리 집 온나, 오늘부터.
<laughs>
전입신고부터 해라. <laughs> 교체 어떡하는데?
교체요?
어.
결혼해가지고 며느리로.
아, 좋지, 좋지. 아니, 요즘에 운동 강도 잘 뽑는 애들은 진짜 잘 뽑던데. 놀랜다, 나도 그런 거 보면은.
운동 공부요?
어, 너무, 너무 빡시게 뽑는 애들. 그러니까 나는 운동할 때 뭐를 되게 리스펙하냐면, 그러니까 무게를 많이 치는 걸 떠나서 자기가 치는 무게에서 진짜 끝까지, 그 있잖아.
네.
끝까지 바락바락 해가지고 들어가는 애들.
네.
얼굴 다 터지고 운동 끝났는데 눈이나 목이나 요 밑에 실핏줄 터지는 애들. 아, 멋있지. 그게 남자의 운동이지. 직장인들은 솔직히 운동을 하는 것도 리스펙은 해.
그것도 맞죠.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냥 나는 그렇게 와일드하게 운동하는 친구들 보면 좀 리스펙하게 되더라. 존나 멋있다.
처음 그때 하체할 때 다 터지던데요?
음. 나는 원래 좀 터져. 심하면은 코피도 나고. <laughs>
형님 커피 먹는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커피 흘린 거 먹는다는 소문이
어, 나 그냥 슥 닦고 바로 들어가면 이렇게.
버리면.
<laughs> 코피 나면 그냥 바로 닦고 다시 한다. <laughs> 나는 원래 어릴 때 그 운동을 했던 사람이니까 그렇게 해야 좀 한 느낌이 나서 좋더라.
네. 음.
음.
옛날에 형 운동했을 때가 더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아, 선수 시절에?
네.
그치.
그때는 거의 하루 종일 하는 거 아닙니까?
하루 종일 그냥 죽을, 죽을 듯이 해야 되니까. 근데 운동 힘든 건 둘째 치고 생활이 힘들지. 운동은 그냥 하면은 결국엔 사람이 익숙해진단 말이야.
네.
이제 생활은 안 익숙해지거든.
규율이 좀 끊겼던가요?
그 규율이라 하긴 뭐 룰 없이 패는 것도 규율인가?
아, 그냥
음.
<laughs> 약간 인간 야차의 시대였지.
야,
아, 근데 대부분 엘리트 체육했던 애들은 다 비슷할 거야. 사람처럼 못 살았을 확률도 높고.
태릉 가는 사람들은 국가대표인가요?
음. 태릉은 상비군이니까 어나더지. 그 종목을 top 찍은 애들이지, 태릉까지 갔으면.
오,
그래도 체육했던 애들은 다 존중은 한다. 멋있다, 다들.
힘든 길이죠.
근데 이제 좀 어느 정도 레벨까지 갔던 사람들은 더 존중하는 거지, 나는. 진짜, 진짜 멋있는 애들이거든. 그걸 알아서 그 힘듦이나 강도, 생활이라든지 일단은 프로급까지 간 애들은 인정해야 된다. 그 운동으로 돈 버는 게 진짜 힘들거든.
네.
근데 돈을 벌어본 애들 아니냐.
그렇죠.
어,
이게 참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네요.
맞지.
형도 어쨌든 체육을 하다가 전혀, 전혀 다른 곳으로 온 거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나는 운동하던 친구들한테 항상 말해주고 싶은 게, 그 안 되면 다른 길도 많다라는 거. 음. 나도 그랬지만, 나 그만뒀을 때에도 진짜 뭘 해서 먹고 살지 이 생각밖에 없었거든. 근데 어떻게든 먹고 살더라, 결론은. 그러니까 나도 약간 사연 많은 약간 선수 스타일이었어서 좀 복잡하긴 한데, 좀 이리저리 뭐 약간 꼬인 케이스지, 나도.
네. 운동하실 때보다 좀 뭔가 정신적으로 편하지 않습니까?
너무 편하지.
맞죠. 약간 긴장을 안 해도 되니까.
어. 때리는 사람이 없다, 얘가. <laughs> 아니, 이게 왜 운동할 때보다 뭐가 제일 다 좋냐면 때리는 사람이 없다. 나 욕하고 이런 거는 이제 그거야. 상관도 안 쓰여. 왜냐면 어릴 때 진짜 그게 난 일상이었거든. 패드립, 그다음 뭐 인신모독. 그게 그냥 일상 디폴트 값이었단 말이야.
그때가 거의 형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아니에요?
어, 중고등 때.
지금 이제 그때 이제 자아가 정체성이 이제
나도 그때는 상처 많이 받았지.
그죠.
처음에는. 나, 어?
성립될 시기인데 자아가 형성될 때인데.
그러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아, 좋습니다.
어. 표정 날카롭네. 구렛나루 날카롭게, 머리도 날카롭게. Very good. 자, 오늘도 인간 백모열의 머리하자 시리즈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안녕.
아, 근데 시간 너무 짧다.